기본 구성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본드랑 날카로운 가위가 필요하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낚싯줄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르신 다음에 만들어 주실 건데, 누름볼을 하나 먼저 넣어 주시고요. 자개 하나를 넣어 주실게요. 나온 낚싯줄을 다시 누름볼에 교차해서 넣어 주실게요. 넣으신 다음에 최대한 가깝게 자개랑 가깝게 해주신 다음에 이 누름볼을 눌러주실게요. 손으로 누르셔도 충분히 눌려지지만 좀 더 정확하게 하시고 싶으시면 한쪽은 짧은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최대한 가깝게 일정 부분 잘라주실게요. 이 부분에 다시 자개를 넣어주시면 돼요. 딱히 길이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닌데 그냥 했을 때 이뻐 보이는 정도를 상상하셔서 한 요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원하는 취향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알아서 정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정도로 해서 넣으셨으면 다시 한 번 더 낚싯줄을 교차해서 좀 더 단단하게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세요. 이렇게만 해도 고정이 되지만 좀 더 단단한 걸 원하시면은 이 끝부분에 본드를 살짝씩 묻혀주셔도 돼요. 한 줄에 자개가 다섯 개씩 들어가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섯 개를 똑같이 반복해서 넣어, 넣어주도록 할게요.
다섯 개의 자개를 넣으시는 사이사이에 원하시는 위치에 이 볼을 넣어주시면 돼요. 저는 처음에는 끝부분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색깔 있는 비즈를 끝부분에 넣어주고요. 이러한 형태의 줄을 어, 여섯 개가 되게끔 반복해 주시면 돼요. 여섯 개의 줄을 이런 식으로 다 만드셨으면 이번에는 이 우드링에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섯 개의 줄이 들어가는 걸 밑그림 그리듯이 이렇게 표시하고 하셔도 괜찮으시고요. 아니시면 그냥 대략적인 감으로 연결하셔도 괜찮아요. 한 개의 줄 끝부분에 우드링을 감싸주시고요. 이 길이도 딱히 정해진 게 없어서 그냥 원하시는 길이로 늘려트리거나 줄이셔도 돼요. 정하셨으면 낚싯줄을 이용해서 두 번 묶어주도록 할게요. 묶는 방법도 편한 방법으로 묶어주신 다음 이 매듭 부분에 본드칠 해주시면 돼요.
살짝씩만 묻혀서 말려주실게요. 말랐다 싶으면 이제 나머지 이 끈을 최대한 가깝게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여섯 개의 줄을 다 연결하셨다면 이번에는 문, 문이나 나사에 걸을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 줄을 이용해서 삼 등분을 먼저 해주실게요. 삼 등분은 해주고요. 한쪽 줄을 이용해서 양 끝에 길이가 똑같게끔 맞춰주고 우드링에 끼우도록 할게요. 간격을 맞춰서 나머지 두 군데를 똑같이 연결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 개를 연결하셨으면 얘네를 중심을 맞춰서 한번 묶어주도록 할게요. 한 끝부분에 돌돌 말아서 우드마개를 넣어줄게요. 이 안에 들어가야 돼서 조금 세게 당기시면 충분히 들어가요. 이렇게 하신 다음 끝부분에 남은 실을 이용해서 고리를 만들어 줄게요. 만드는 방법은 자유롭게 만드시면 되시고요. 저는 일반 매듭으로 두 번 묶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셨다면 자개 모빌 만들기 완성입니다. 오늘은 자개 모빌을 만들어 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릴게요.